아, 눈부시다. 하늘이.
하늘이 너무 예쁘네.
어.
이게 천마총에 왔네? 천마총이야, 여기가. 우와.
금이다.
어?
그래, 왕이니까 같이 이렇게 금도 넣었지.
금. 어, 엄마 저기 루비 있어.
우와, 저 애기가 왜 저기 있어?
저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나 보지.
<laughs> 깜짝이야.
아빠 저기 루비 있어. 루비 루비.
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하지마, 하지마. 다 찍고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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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아.
이쪽에서도 봐봐.
응, 가자.
이쪽에서도 봐봐. 아니, 이쪽에서도 보라고.
아니.
이 신발도 금신발이야. 저기 봐봐, 신발.
우와.
어? 그리고 왕관, 목걸이, 허리띠.
엄마 여기 왠지 파라오 같은데. 파라오?
어?
파라오 같은데.
옛날에 이런 사진 못 찍겠었는데.
파라오가 왕이야.
파라오 무덤같이, 어, 우리나라도 이게 왕이 무덤 속에서 이렇게 발견돼서.
어, 우리나라도 이렇게 왕이, 왕 무덤에 넣을 때 사람 시체만 넣는 게 아니라 저렇게. 천마총의 시대, 마립간의 시대, 왕과 왕족들.
오,
그래 그래 만들어봐. 만드는 거.
오, 제 사는 거야?
응.
잡는 거야 지금?
음.
우와, 신기하다.
어, 이, 우와, 확대도 되네.
붙이는 거야.
음.
아래.
이렇게 만들기를 재현하는 모습이야, 그치?
이게 상범아, 이 그림이 되게 유명한 그림이거든?
이렇게 했을 것이다 라고서는 추측해서 하는 거지.
천마, 천마도. 상범아, 이 그림이 되게 유명한
저거 그림 봐봐.
이걸 여기다 이렇게 붙이면 진짜 화려하겠네.
그림이야.
오, 엄마 이거 봐봐.
이게 몇 년, 천오백 년 전일 거 아니야?
말을, 말을.
응, 응.
근데 봐봐, 이게 지금 어디에, 어디에 놓는 거냐, 말 여기, 말 탈 때. 보여?
우와.
어? 보여?
겨우 임금이 말
어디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타는
어?
재현해서 만들어 놓은 거야.
건데도 이렇게 대단하게 만들었대.
이거, 이, 어.
하나하나 저렇게.
뭐야 이게 일본, 러시아, 뭐 어쩌고.
저런 거 만드는 사람들은 그, 그렇거든.
언어.
그런 사람들이야.
이거는 지금
요것도 똑같네. 말레.
어, 그 요건 안 달았네, 지금? 그치? 응.
이게 뭐래?
그치.
죽제?
실제 이게 있었던 게 아니야. 실제 이게 있었던 게 아니야. 저거, 저걸 가지고 너가 봤던 저거.
응.
어? 오래 시간이 오래됐으니까 그대로 남아있지는 않았겠지. 이걸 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
응, 이렇게 했을 거라고.
이걸 가지고 저거 밟고 있는 거 저걸 가지고.
금속이 어떤 모양일지는 모르고 봐봐. 여기 부분을 보고서는 요 크기를 예측할 수 있어.
방금 진짜 이거 착하면 얘가 여기가 땡겨가지고 말이 밟는 거야.
음, 말, 그렇구나. 말 발걸, 벌, 발걸이도 금이야?
그리고 얘가 멈출 때는 착하면 얘가
금동 발걸이구나. 와,
제갈이래.
밑으로 착.
말 제갈, 야, 말 제갈.
이것도
이건 뭐야?
이건 뭐야?
그 위에 써 있잖아. 금동 재갈이라고 하잖아.
요, 요, 임.
재갈.
얘가 말이 요렇게 하고 있었을 것이다라는 거지.
옛날에는 자동차가 없으니까 다 말을 타고
얘네들 하나하나 이제 장식을 다 하면
무용총.
다녔잖아.
말에다가.
<clears throat> 쌍영총.
말같춤?
야, 나 끝까지 봐볼래.
봐봐, 끝까지 봐봐. 조금만 뒤로 와서 뭐 눈 아프겠다. 음. 누나 운동을 밟으면 안 돼?
이거
이건 여기 있잖아, 이렇게. 앞가리개 축이야, 이게. 요 부분, 요렇게, 요렇게. 말은 너무 무거웠겠다, 얘가. 지금 사람까지 태워. 발굴된 거지, 이렇게.
왜 이렇게 말하는?
이 장면은 오 층. 이거 뭐 왜 이렇게 머리가 폴짝.
아까 그 야광 조개국자네.
와, 이거는 소장, 소장식. 이거 그 도끼 같은데?
큰 왕릉급 무덤에서만 출토된대, 이거는.
육 층.
금동 발걸이.
음, 이건 말에 있었던 거.
아까 그 말
음.
육 층.
육 층 했잖아.
정말? 층
이게 천마도 아까 말다래. 그리고 앞가리개.
오,
저 말 그림이 천마도.
이 장면은 팔 층.
됐습니다. 음.
아까 어떻게 그걸 만들었지?
아, 천마총이 어땠어? 응?
천마총 앞에서 사진 안 찍을래?
그래, 그래. 서, 엄마랑 거.
자기도 같이.
하나, 둘, 셋. 에이, 지금 찍혔네.
이런 소리를 내는 새는 없는데?
이게 공동묘지인데도 좋네? 그잖아.
공동 묘지인데 어르신들이 <laughs> 계시잖아. 응.
아니, 공동묘지잖아. 엄청 하지.
이쁘다. 묘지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이게. 상범이 표정은 별로야.
햇빛이 있었어. 음, 너 그냥 사진만 찍으면 되는데.
아, 그랬어? 영상까지 담아버렸지.
아니, 근데 리본이었어, 엄마. 리본이었어, 리본.
사진에는 그게 안 나와. 어우, 찍고 있는데 일어서면 어떡합니까? 아, 잘 나온다. 짠, 짠,
어깨동무.
짠, 짜잔, 짠, 짠. 그런 다음에 요거를 살짝 하나, 둘, 흔들리지 말고, 어. 찍을 준비하고 있어. 찍고 있지?
어, 찍고 있어.
다 찍었으면 얘기해. 그 끊지 말고 영상은 계속 찍어. 됐어?
됐어? 자, 이제 일어나.
자기 옆으로 나를 봐.
보이, 하나, 둘, 셋, 보이.
또 찍어. 영상도 계속 찍어.
안내?
봐, 봐줘. 쟤를 봐. 허리 아파? 어디가 왜? 아니 그냥 살짝 이렇게만 봐. 걔를 보지 말고.
서로 마주 보세요.
시작. 찍어, 찍어.
서로 마주 보세요. 엄마 아빠 서로 마주 보시라니깐요.
아이고, 많이 컸다. 어, 마주 보시래. <laughs> 됐어?
오케이. 다 찍었어.
어, 아이고 힘들어.
자, 이제 가. 둘이 편하게.
아유, 이거는 찍는 게 편해. 찍히는 게 어렵네. 엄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영상은 찍으면서 하고 있나 모르겠다.
응, 찍고 있어.
응, 됐어?
어.
됐어?
이제 둘이 이제 편하게 가면 돼. 내가 찍어줄게.
응, 가라. 잘 있어.
어.
너 놓치면 안 돼.
안 놓쳐.
옆으로 찍어. 세우지 말고 옆으로. 어. 우리 상범이 덕분에 아빠도 나오네.
사람들이 좀 지나간다.
근데 내 마스크는 줘야 되지 않을까, 엄마?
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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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처럼 빨리 보고 힘들어져 힘들어져. 첨성대를 왔습니다. 비가 살짝 오니까 얼른 보고. 예전에 여기 올 때도 비 왔던 기억이 나네. 어.
수학여행?
아니, 다른 가족들이랑 같이 왔는데도.
사촌들?
음. 와, 앞으로 가보세요. 저쪽으로 쭉 가보세요.
이 사진?
아니야, 괜찮아. 쭉 가도 돼. 정말. 이게 뭐야, 이름이, 상범아?
첨성대. 여기서 별, 나 아까 몰, 몰래 엄마랑 같이 설명 들었는데 이쪽에서 별을 관, 별을 관찰한대.
좀, 어, 어. 별을?
측정하고 별을.
어.
아빠가, 아빠, 아, 잠깐만, 빨리 찍어.
자,
하나, 둘, 셋, 김치 빨리.
하나, 둘, 셋. 어디 갔어?
아, 잠깐만, 떨어져! 떨어져! 비 계속 맞아!
갑시다.
나 빨리 탕후루 먹고 팥빙수 먹고 빨리 가야겠어.
알았어.
호텔로. 탕후루 먹고 탕, 아니 탕수육이래. 탕후루 먹고. 아, 차가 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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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는 천천히 와야지. 아빠는 힘들어서 뛰어왔는데. 상범아, 여기가 어디라고? 와, 너무 멋지다. 너무 화려해서 안 보여. 보여, 확대해서.
이거 뒤에 뒤에 더 올라와봐 자기가.
어? 우리 좀 뒤로 갈까?
여기?
다리 보여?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어?
응?
응? 어? 엄마, 여기 위로 올라갈 수 있다.
우와.
어, 그림이 살아 움직인다, 움직여. 지금도 물 있잖아.
지금도 물이 있어. 왜? 옛날에, 그 옛날에 이렇게 아주머니 난방인데 진짜 대단하다.
이쪽으로 가운데로 와봐.
여기 사람들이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너무 멋있어.
오라이. 야, 너무 빨리 오잖아. 힘들게. 어이.
그냥 갑시다, 이 상태로.
아, 여긴 어디야? 엄마야, 이것 좀 해서 음성 안내 좀 하고 가자.
얘 얼굴이 감자잖아. 통통한 감자.
갔어.
감자? 아니, 김치.
너무 이쁘다.
김치, 오이, 만두.
너 어떻게 너 똑같이 생긴 것들만 얘기해? 어? 네 얼굴하고 똑같이 생긴 것들만.
내가 내 얼굴이랑 똑같이 생긴 게 내가 먹고 싶어서 그래. 만두 먹고 싶어서.
오사카성 생각난다. 여기 같은 오사카성의 축대들이 이렇게 비슷했던 것 같은데.
됐어, 이제?
어, 내가 손,
아우, 예쁘다.
응. 아, 진짜 이쁘지?
마스크를 벗어야 될 것 같아.
응.
손 놔도 돼.
아, 이쁘지?
아니, 손 놔도 된다니까.
하나, 둘, 셋. 셋. 왜 그렇게 또? 엄마가 안 나오잖아. 아, 말 더럽게 안 들어.
아빠 보래.
어우, 너무 좋다. 이쁘지? 아이고, 아빠가 썼네? 뒤꿈치 들어, 상범아, 뒤꿈치 들어.
아니, 바, 바, 얘 머리가 바닷속, 바닷속에, 호수 속에 있는 지붕을 가리네.
엄마 머리도 가리거든?
그러네. 여기도 안, 다 꺼냈어. 응.
다 타고 있어요.
됐어. 놔, 아빠도. 아니, 이걸 하고 있는데.
응. 엄마, 여기 왜 다 지붕이 왜 있었는 줄 알아? 엄마 꽉 잡아. 아니, 아니, 꽉.
안 돼, 안 돼, 안 돼. 너 여기서 그러면 니네 이거 망가뜨리면 누가 이거 해야 돼.
아니, 내가 힘냈어.
문화재 복원, 문화재 상실하면, 어?
손질하지 않아. 엄마가 손만 잡고 있어. 탁 하고 당겨서 내가 점프해서 내가 여기 지나갈 수 있어. 그러니까? 이게 프레, 프레, 헬스장 같은데? 네.
아, 너도 여기 눈으로 담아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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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어, 이 공간을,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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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얼마나.
아, 좋다. 경주에 왔어요. 우리 상범이가 밑에서 조명을 이쁘게 비춰주고 있어요. 야야, 그 이상하게 좀. 그렇지, 그렇지. 그 높이 딱 좋아. 아이고, 이거 다 녹음 되는데.
이것도 이것도 그 그거야 그거 그거.
음, thank you. 아우, 너무 잘 나온다.
이쪽에서 찍어.
자기 마스크.
아, 쏘리.
뭐 기차 지나간다.
효과음이 아빠가 기차 불렀어. 이 시간에 지나가라고. 이야, 멋지다.
와 진짜 기차 지나가. 와 기차 이렇게 가까이서 소리 듣는 거 처음 처음
진짜 환상적.
음.
처음 처음.
야, 밑으로 가면 안 돼. 위에서. 그, 그치, 그치.
음, 상범하지 마. 먼지 난다.
하나, 둘. 쫓아와, 쫓아와.
그만 좀 움직여. 그만 좀 움직이라고.
어, 우리 상범이 잘하는데?
아니 그만 좀 움직이라고. 아빠가 높이 올라갈수록 내가.
어떤 모양새가 좋아?
야,
왜?
원숭이가 아주 놀기 좋을 것 같아.
응?
원숭이.
기차가 났다. 기차가 났다.
자기가 좀 뒤로 가야지. 응. 됐어. 상범이랑 위치를 바꿔서 와봐.
아빠 이 나무 완전 원숭이들이 잘, 잘 가꾸는데 생긴 나무잖아.
아, 뭔지 알았어. 이 나무 기둥 하나로는 내 끝에 가지가 못 거치니까 풀로, 이 풀로 고정시킬 거냐.
수덕, 거기서 봐. 사진 찍자. 뒤로 돌아. 상범아, 뒤로 돌아.
허이! 응, 응.
가만히 있어. 왜 그래?
빨리 좀 찍어줘. 아니! 몸매 사람 중이야.
음네.
나?
우리 아들 똥 싸요.
아빠, 빨, 빨리 해! 아니! 찍었으면 됐어. 어. 아, 내 골반. 아. 너무 아픈데? 아파도 이건 너무 아니요. 어, 뭐야? 누가 쫓다가 뭐 던졌는데? 뭐야, 또 뭘 던져, 저기서.
뭐를?
뭐 빛나는 거 던지는데? 팽 하고 또 있나?
빨빨 잘 가.
엄마, 아, 맞다. 아, 저거 사고 싶어.